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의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2021년 1월 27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8시 27분경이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삼성SDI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SDI는 오늘 뭐 보합으로 거의 마무리가 됐고요. 현재 주가는 78만 9천원입니다. 자, 제가 삼성SDI도 제가 꾸준히 리뷰를 진행해 드리고 있죠. 오늘 또 검색이 안 되네요. 최근에 유튜브가 조금 이상한 것 같아요. 검색이 어제는 또 되던데 오늘은 또 검색이 안 되네요, 채널에서. 뭐 삼성SDI도 제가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 종목인데 여기 또 이제 리뷰를 또 진행을 해드렸었죠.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보는 관점은 우리가 54만 2천원대에서 우리가 이제 매수를 이제 진행을 했고, 그리고 이제 매도를 우리가 이제 68만원대에서 이제 1차 매도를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수익률은 한 25% 정도 1차 매도 진행하고 나머지 잔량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제 추세를 이제 들고 가주는 그런 이제 부분이고, 가격이 만약에 또 빠져주게 된다면 우리가 또 재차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1차 매도분에 대해서 우리가 현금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또다시 재차 매수 관점을 이제 찾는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역시 뭐 오늘도 동일한 관점이고요. 이제 삼성SDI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계속적으로 이제 신고가를 이제 갱신을 이제 해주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과거에 대한 데이터가 없습니다. 가격이 어디까지 올라갈지는 이제 아무도 알 수가 없는 부분이죠. 그래서 이런 이제 부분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뭐 차티스트 입장에서는 이제 분석이 불가능하고요. 이제 매도 과거에 대한 데이터가 없는 경우에 이제 언제까지 올라갈지 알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제 이런 이제 부분들을 이제 매도 가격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는 그 제가 좋은 이제 방법이 이제 각 증권사마다 애널리스트 애들이 그런 이제 리포트, 삼성SDI의 이제 리포트가 있는데 거기 이제 목표 타겟 그 프라이스가 있을 거예요. 이제 그거를 이제 증권사마다 이제 그 뽑아와 가지고 한 5개 정도 average 평균값으로 이제 잡는 게 제일 괜찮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죠. 또 그런 또 근거도 있고, 뭐 어찌됐든 간에 이제 그런 또 부분으로 전략을 수립을 하셔야 되고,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이제 분할 매도를 이제 치는 이제 이런 방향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리고 지금 이제 최근에 시장 자체가 굉장히 리스크가 좀 있는 자리죠. 이제 가격이 이제 빠지게 되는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충분히 또 생각을 해줘야 되고, 제가 이제 멤버십으로 이렇게 이제 한 번씩 이제 또 말씀을 드리는데, 최근에 이제 시장이 이제 고점을 찍었고 이제 가격이 다시 여기에서 이제 올라간다 하더라도 제가 보는 관점은 fake new high level이나 아니면 double top 패턴을 좀 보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이제 부분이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은 결국에는 이제 하락하는 그런 이제 채널로 좀 진행이 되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시장 자체가 굉장히 많이 올랐고 월봉에 대한 트렌드를 이제 보게 된다면은 정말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저가 기준으로 해서 고가까지 125%가 올랐거든요. 그래서 조정이 좀 올 때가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차익 실현에 대한 그런 이제 매물들에 대해서 충분히 생각을 해줘야 되고, 뭐 어찌됐든 간에 충분히 가격이 더 올라간다 할지언정 리스크를 관리하는 그런 레벨에 맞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뭐 삼성 SDI를 전부 다 정리를 이제 하고 관망에 대한 부분으로 뭐 봐도 사실 괜찮아요. 이런 이제 종목들도 역시 고가를 계속적으로 형성하는 그런 이제 레벨이기 때문에 이 종목도 상당히 많이 올랐죠. 저가 기준으로 이제 우리가 잡는다라면은 고가까지 300%가 이제 올랐어요. 그래서 뭐 현재 레벨에서 이제 매도 진행을 이제 해도 뭐 괜찮다라고 뭐 생각이 되고, 한 15% 정도 이제 더 먹을 수 있는 구간이죠. 제가 말씀드린 1차 매도 레벨로부터. 그래서 뭐 어떻게 진행해도 뭐 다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역시 가격 빠져주게 되면 이제 매수에 대한 포인트를 또 다시 말씀을 드릴 거고요. 그래서 삼성 SDI는 뭐 이 정도로 제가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